2025년 10월 30일 부산. 역사적인 미중 정상회담을 불과 1시간 앞두고 트럼프 대통령이 폭탄 선언을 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오전 10시 자신의 SNS를 통해 미 국방부의 핵실험 재개를 지시했다고 밝혔습니다. 다른 나라들의 핵실험 프로그램 때문이다. 즉시 절차가 시작될 것이다. 미국의 핵실험 재개는 무려 33년 만입니다. 1992년 이후 중단됐던 핵실험을 왜 지금 다시 시작한다는 걸까요? 트럼프 대통령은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미국은 세계 최대 핵무기 보유국이다. 하지만 러시아가 2위, 중국이 3위. 중국은 5년 안에 미국과 대등한 수준이 될 것이다. 엄청난 파괴력 때문에 하고 싶지 않았지만 선택의 여지가 없었다. 주목할 점은 발표 시점입니다. 시진핑 주석과의 만남을 딱 1시간 앞두고 이런 발표를 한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를 협상 테이블에서 우위를 점하기 위한 심리적 압박이라고 분석합니다. 실제로 이날 회담에서는 희토류, 관세 문제 등이 논의됐고 양국의 팽팽한 신경전이 이어졌습니다. 러시아는 즉각 반발했습니다. 크렘린궁 대변인은 미국이 핵실험 모라토리엄을 파기하면 러시아도 상응하는 조치를 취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카네기 국제평화연구소는 미국이 핵실험을 재개하면 러시아와 중국도 뒤따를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분석했습니다. 마지막 핵실험은 2017년 북한이 실시했습니다. 그 이후 8년간 세계는 핵실험 없는 시대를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트럼프의 이번 발표로 냉전 시대의 핵군비 경쟁이 다시 시작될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이미 긴장이 고조된 상황에서 새로운 핵 경쟁이 불을 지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트럼프의 발표는 실제 핵탄두 폭발 실험을 의미하는 걸까요? 아니면 미사일이나 운반체계 시험을 뜻하는 걸까요? 구체적인 시기와 방법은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건 세계가 다시 핵의 그림자 속으로 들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